반갑습니다. 다자불 콘입니다. 오늘은 통영 쪽 몇 번 갔다가 거제로 이렇게 또 왔습니다. 어, 저는 자리 중앙 잡아가지고 어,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조금 있으면 이제 저녁 피딩이 오기 때문에 어, 지금 시간부터 좀 바짝 해가지고 무늬들을 잡아볼 생각이고, 조금 물때여 가지고 물 흐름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어, 좀 기대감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투입! 어제 좀 많이 잡은 분이 이십다섯 마리 정도 했다고 하거든요. 아, 시작부터 걸리비네. 큰일 났다. 얘는 못 건지겠다. 오, 씨알 괜찮다. 오, 씨알, 오우. 씨알 좋습니다. 왜 반응이 없지? 어느덧 주변이 파랗게 물들고 있습니다. 이제 물도 변화가 생기는 시점이고 무늬가 있다면은 좀 물어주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멀리 던져가지고 광범위하게 공략을 해보겠습니다. 수심은 십 미터 내외됩니다. 나이스! 저기 있겠네. 어, 왔다. 어, 왔다. 집중해야겠다. 이제 나온다. 모스그린. 너로 정했어. 무늬가 이제 조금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입질 아이가. 히트! 자, 마블 모스그린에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오, 자, 봐줄만한 사이즈 한 마리 히트. 거의 낚시 시작하고 지금 한 시간 좀 더 지나가지고 한 마리를 했습니다. 저놈 시작으로 좀 잡아보죠. 아, 받았다. 자나깨나 부표 조심. 요 통발 이렇게 연결돼 있으면 진짜 애기 무덤입니다. 일단 지금 초반 스타트는 생각보다 늦는 편입니다. 오늘 후반에 좀 터져줄지.
자, 다 되게 있다. 인사보시.
와, 뭐고 이거. 무늬는 맞는데. 자, 여러분, 핵감자 한 마리 완전 이거 얻어 걸렸어요. 역시 낚시는 운칠 기삼입니다. 가보자. 샤! 시원하게 입수. 와, 시작된다.
별로 안 큰데.
그러니까
애기가 바쁘다.
저는 한 마리 해야죠. 히트!
꼬리 왔다, 히트. 꼬리 히트.
와, 따 입질 시원하네. 간만에 한 마리. 오, 차는 거 봐라. 오, 오,
뭐야, 분홍색이야?
예.
나 할 때는 안 물더니.
후. 자, 예쁜 거 한 마리 올라옵니다. 핑크, 핑크. 예, 반응했습니다. 빠졌어요. 오, 왔다. 오, 시작 연타. Good. 지금 이제 비가 다가올 건지 엄청난 바람이 터지기 시작했거든요. 장난 아닙니다. 어, 비 퍼붓는다, 이제. 안되겠다. 도망. 도망! 퍼붓는다, 퍼부어. 와, 장난 아니다. 지금 이 연타 했습니다. 다섯 마리. 씨알 제법 괜찮네요. 아, 낚시 시작하려니까 다시 비가 조금 조금 내리네요. 와, 깔치 겁나 많다. 아, 입질 왔는데 빠졌어요. 자, 대물을 잡아봅시다. 밥도 먹었고요. 오케이. 뭐, 캐스팅 애기로 잡았어요? 예. 헐. <laughs> 와, 따 숭어 떼 봐라.
히트!
원이 크다, 사이즈 크다. 천천히. 더 해줘라, 더 괜찮아.
드로풍 드로풍.
안 크네, 씨.
아, 한 마리 했습니다. 여섯 마리. 와, 이 바람에 너울에 쉽지 않습니다. 난이도 상. 아, 빠졌다. 아, 아, 빠졌다. 아, 아까워 죽겠네. 아. 히트! 와, 챔질이 잘 안됩니다, 여러분. 드랙을 좀 많이 잠가놨거든. 아, 삽됐다. 뭐고, 이거. 오씨. 오씨, 다리 한 자. 호호. 자, 아이고, 다. 드랙을 이럴 때 쪼고 해야 돼요. 드랙을 풀어놓으면 챔질이 안 되거든요. 자, 여러분 또 한 마리 해보겠습니다. 방금은 사이즈가 좀 작, 작았는데 큰 거를 제가 놓쳤어.
아, 제일 돼 있다.
무늬는 지금 많이 있는 거, 무늬는 지금 많이 있는 것 같은데 낚시가 상당히 좀 까다롭습니다.
천천히 해라, 천천히.
바람 방향, 배 흘러가는 방향, 조류 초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제 준수한 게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좋네. 자, 삼십 그램으로 이번에는 해볼게요. 물빨이 장난 아닙니다.
아, 또 빠졌다. 아, 입질 주는데, 액션 주는데 입질 들어왔는데 빠져버렸어. 오늘 다녔던 포인트들 중에 제일 재밌습니다. 물빨 빠르고 바람 많이 불고 입질 시원하고 챔질로 못 이어가지고 그렇지 지금 제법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히트!
형 앞에 곤이 있다.
와, 오늘 입질 겁나 시원하네.
우리 천천히 가라, 천천히. 영상만 찍어, 영상만.
또 번개치네. 아, 곧 비 오겠다. 한 마리만 딱 더 잡으면은 비 와도 여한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제가 도끼를 품고 조금만 더 흔들어 보겠습니다. 원래 가면은 들어가는데 좀 해볼게요. 지금 비가 좀 많이 오고 있습니다. 아주 좋지 않아요. 아우, 옷이 순식간에 젖고 있습니다. 어우, 장난 아닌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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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다, 아니다. 여러분, 아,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 되겠다. 호텔, 호텔. 집 가는 길까지 어마무시하게 비가 퍼붓고 있습니다.